컴퓨터 조립은 정효성TV입니다. 정하. 오씨. 안녕하세요. 컴퓨터 조립은 역시 정효성TV죠. 오늘은 170만원대 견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 고객님께서 우리 정효성TV의 화이트 컨셉 그런 느낌이 마음에 좀 드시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화이트로 요청을 다시 해주셨는데요. CPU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인텔 i5 12600KF 벌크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딸랑 CPU만 오게 되어 있고요. 쿨러는 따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램은 삼성 8기가짜리 2장 총 16기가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메인보드는 MSI에서 나오는 프로 B660M 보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여기서 화이트 하면은 역시 갤럭시죠. 갤럭시에서 나오는 RTX 3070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는 Topower 900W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파워의 몸체도 흰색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나오는 모든 케이블들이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sleeving 케이블을 연동하지 않아도 화이트 감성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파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갈 케이스 다크플래시에서 나오는 DLX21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화이트로 준비를 했고요. CPU 쿨러가 없었죠? 근데 CPU 쿨러는 거의 뭐 정효성TV에서 가장 요즘에 베스트로 꼽히고 있는 지우샥의 JF200 화이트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화이트 한번 제대로 한번 느낌 살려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를 다 <laughs> 만들어서 왔습니다. 확실히 이제 화이트 견적이 너무 예쁘네요. 지오샥의 RGB랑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갤럭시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셨을 때 그래픽카드를 지지대를 이렇게 따로 주시는데, 이 색깔 RGB 또한 ARGB로 메인보드의 색상과 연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지오샥 CPU 쿨러의 RGB도 메인보드랑 연동이 가능하고 그래픽카드도 연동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연동이 가능하다. 그 말은 완벽하게 통일화시켜서 색상을 변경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화이트한 모습들이 보이고요. 곳곳에 여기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파워선 같은 것들도 다 이제 탑파워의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다 보니까 전체 화이트 색상으로 선들이 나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그래픽카드 지지대 다크플래시 나오는 것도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모습도 굉장히 보기 좋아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 DLX 21이 들어간 170만원짜리 화이트 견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CPU가 인텔 12600KF가 들어가다 보니까 10코어 16thread로 동작을 하는 아주 다중코어까지 갖추고 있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3070이 들어갔으니까 게이밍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FHD나 이제 QHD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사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FHD 환경으로 쓰신다고 하셨을 때는 뭐 아무리 못해도 3년 이상은 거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박!